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한 두 함수 fx, gx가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다음 조건을 만족시킨다. Gx 플러스 1 마이너스 gx에 관한 식이 나와 있고 gx 플러스 1에 관한 식이 적분 구간의 변수 x가 포함된 식인데, 자, 이 안쪽을 주목하셔야 됩니다. 우리 구하는 녀석이 정적분 fx에 관한 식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나 조건에서 당연히 x에다가 0을 집어넣고 그리고 x에 관해서 미분해버리면 얘가 밖으로 나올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일단 x에 0을 집어넣은 g1 값이 0이 되고요. 미분해버리면 g'(x 플러스 1은 f x 플러스 1 2x승 fx 2x승 플러스 gx가 됩니다. 여기서 2x는 공통이기 때문에 묶어주고 이항시키겠죠. G'(x 플러스 1 마이너스 gx에서 사실 왜 이항시키고 2x승을 나눠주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정수 한 칸 차이, 즉 함수 형태라고 보셔야 돼요. Fx 플러스 1 마이너스 fx 함수식 형태인데 이게 x하고 x 플러스 1 하나 차이 나는데 일종의 수열 형태를 이용해서 이 값을 구할 거야. 조건 보면 0부터 1까지 fx dx 나와 있거든요. 그러면 정적분 값이기 때문에 양변에 정적분을 취할 건데 0부터 t까지, 자, 적분 구간을 일반적으로 0부터 t까지로 잡으십시오. Dx. 자, 이제 정리할 겁니다. 그럼 우선 우변부터 할게요. integral 0부터 t까지 fx 더하기 1 dx에다가 0부터 t까지 fx dx가 되는데 첫 번째 이 식을 fx로 바꿀 수가 있겠죠. 네, x축 방향으로 1만큼 평행이동해버리면 되기 때문에 그럼 적분 구간 자체가 1부터 t 플러스 1이 바뀌고요. 그것을 0부터 t까지 fx dx를 뺀 식이기 때문에 1부터 t 플러스 1을 0부터 t 플러스 1로 바꾸고 같아지기 위해서 마이너스 0부터 1까지를 붙여버리면 이 식이랑 동일하게 되겠죠. 그러면 여기에서 같은 fx에 관해서 0부터 t 플러스 1에서 0부터 t까지를 빼버리면 t에서 t 플러스 1 fx dx가 되고 마이너스 0부터 1까지 fx dx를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변을 정리했어요. 그러면 이 좌변식은 분배해서 0부터 t까지 g'(x 플러스 1에 2 마이너스 x승 dx꼴로 적으시고 마찬가지로 0부터 t까지 gx의 e의 마이너스 x승 dx가 됩니다. 곱하기 형태꼴이 나왔을 때 보통 부분적분을 이용하잖아. 따라서 자, 이 부분적분을 써버리면요. 적분하시고 그대로 적고요. t 0 마이너스 적분한 식 그대로 적은 다음에 자, 미분을 합니다. 미분해버리면 e의 마이너스 x승 플러스로 바뀌니까 이 부호가 바뀌시고 얘가 0부터 t까지 dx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자, 대입을 할게요. X 대신에 t 플러스 1 e의 마이너스 t승이 되면서 마이너스 자, g1 값이 되겠죠. 0을 집어넣어 버리면 그러면 g1 값은 0이기 때문에 적을 필요가 없네요. 따라서 0이 되고 플러스 integral 0부터 t에 gx 더하기 1 e의 마이너스 x승 dx가 됩니다. 자, 따라서 지금 이 부분을 지금 적분을 한 거죠. 그럼 이 뒤쪽 부분을 여기에다가 자, 똑같이 마이너스 0부터 t까지 이렇게 gx e의 마이너스 x승 dx를 해버리면 적분 구간이 같으면서 합칠 수 있는 거야. 0부터 t에 자, 합치면요. 이 마이너스 x 공통이기 때문에 gx 더하기 1 마이너스 gx로 이렇게 묶어지고 e의 마이너스 x승 dx가 됩니다. 따라서 이 가식이 나와버린 거죠. 네, 이 식이 바로 이 식이 되는 거니까 자, 얘 대신에 이 식을 대입을 해서 정리를 해봅시다.
상수 앞으로 빼면 바로 할게요. 상수 앞으로 마이너스 파이 e 플러스 1을 빼고 0부터 t까지. 그러면 ex승이랑 네, 이 부분이 네, 1이 되겠죠. 따라서 남는 것은 sin 파이 x dx가 되는 거예요. 자, 적분할 수 있다, 맞지? 다시 이 부분을 적분하는 겁니다. 적분해버리면 마이너스 파이분의 1 코사인 파이 x에 t0을 집어넣으면 될 거고요. 따라서 대입을 전체식 지금 이 식이 앞에 있는 거죠. 얘가 내려오고요. 마찬가지로 내려오고, 자, 여기 정리한 식을 한번 이쪽으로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G의 t 플러스 1에 e의 마이너스 t승에다가 상수 앞으로 나오면서 얘랑 지금 사라지겠죠. 약분되면서. 즉 e 플러스 1에다가 코사인 파이 t 마이너스 0, 코사인 0이 1이기 때문에 이렇게 정리가 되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 좌변을 정리한 거야. 같은 좌변, 우변 지금 같기 때문에 지금 이 식이랑 이 식 같은 거고요. 우리 핵심은 이거거든요. 얘를 구하기 위한 식은 이거기 때문에 얘를 좌변으로 이항시키는 겁니다. 자, 따라서 integral t에서 t 플러스 1 fx dx 식은 gt 플러스 1 e의 마이너스 t승에다가 플러스 2 더하기 1 코사인 파이 t 마이너스 1 플러스 integral 0부터 1까지 fx dx가 되는 거고, 지금 0부터 1까지 fx dx식이 나와 있죠. 여기에 상수입니다. 따라서 이 녀석을 자, k라 두고요. 그러면 우리 구하는 녀석은 1부터 10까지 fx dx란 말이야. 그럼 이 식에다가 당연히 네, 1부터 네, 1 넣으면 1, 2까지, 2 넣으면 2, 3, 즉 9까지, 9, 10까지를 다 집어넣어서 더해버리면 우리 구하는 형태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지금 보면 얘들아, t가 결국은 뭐냐면 1부터 2, 9를 대입하기 때문에 다 자연수거든요. 중요한 게 뭐냐면 x가 t, 즉 자연수일 때 여기에서 이게 중요합니다.
자, 왜냐하면 이 값을 알아야 되는데 이 가식에서 보이시죠? 여기 보면 x에다가 자연수 t를 집어넣어 버리면 이렇게 t, 여기에 지금 자연수 t가 들어가거든요. 다시 말해서 자연수 파이가 되면서 사인 자연수 파이는 무조건 0이잖아. 그러므로 여기에서 gt 플러스 1과 gt 같아지는데 g1 값이 0이었잖아. 무슨 말 알겠지? 그럼 t에다가 0을 집어넣어 버리면 g1 값이 0이기 때문에 네, 무조건 얘가 자연수에서는 항상 0인 거죠. 무슨 말 알겠지? 이오타는 이 t와 t 플러스 1, 자연수, 그 다음 자연수, 네, g1이 0이기 때문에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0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 우변에서 여기에 1부터 9까지 집어넣어 버리면 다 사라지는 거야. 생각할 필요 없고요. 그러면 자, 첫 번째 t에 1을 집어넣어 버리면 좌변 1부터 2까지 fx dx는 2 플러스 1에 여기에 1을 집어넣죠? 그러면 코사인 파이는 마이너스 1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2가 되는 거야. 플러스 k가 되고요. t에 2를 집어넣어 버리면 2부터 3까지 fx dx가 되고, 자, 이 식은 할 필요 없습니다. 아니, 물론 k만 남겠지. T에다가 지금 2를 집어넣어 버리면 코사인 2파이 짝수 파이 돼버리면 1 되니까 0이 되잖아. 맞지? 이게 사라지면서 k만 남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t가 홀수일 때는 네, 이런 형태고요. 물론 k 가지고 있고 t가 짝수일 때는 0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 어디까지 집어넣어야 되냐면 t에다가 9까지 집어넣을 거니까 즉 9부터 10까지 fx dx 되는데 이 전체를 더한 값이 답이거든요. 그러면 1부터 9까지에서 홀수는 5개 있고 짝수는 4개 있는 상황이잖아. 그러므로 마이너스 2, 2 플러스 1이 홀수 5개 있는 겁니다. 짝수 0이니까 할 필요 없고, 그리고 k 값은 당연히 1부터 9까지 9개가 있는 거죠. 9k가 됨을 알 수 있고, 네, 이 값이 답이 되는 건데 k 값이 지금 나와 있죠. k가 누구냐면 얘기 때문에 바로 이 값입니다. 즉 k 자리에다가 자, 이 마이너스 10, 2 플러스 1이 되고 대입을 하면요. 9를 곱해버리면 12 더하기 36이 되면서 자, 이 부분 사라지겠죠. 36 마이너스 10 되면서 정답은 26이 됩니다.